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 주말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. 저렇게 꼬맹이 같은 동글동글한 표고버섯이 비가 오고 나니까 손바닥만하게 커졌습니다. 그것도 아주 많이. 우후죽순이 아니라 우후표고입니다. 어, 딱 이 년 전 여름에 이 표고목 두 개를 산림조합에서 사서 어, 심었는데 작년까지 하나도 안 났었는데 어, 이 년 차이 난다고 하더니 드디어 나서 한 이삼십 개 정도 아, 수확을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. 작은 게 더 맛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먹을 게 많아서 더 좋습니다. 풍성한 가을, 어, 넉넉해서 좋습니다. 좀작살나물도 보라색으로 아주 이쁩니다.